선생님, 선생님, 학교생활기록부가 뭐예요? 학생부, 너의 정체가 뭐니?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앞에서 선착순 3명 잘라. 그게 학교는 아니잖아. 줄줄 세워 세워 세워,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앞에서 선착순 3명 잘라. 그게 학교는 아니잖아. 엄마에겐 달리기, 기린에겐 수영 시험을, 금붕은 나물 타려 나뭇가지를 쥐었고. 자, 이제 시험 시작. 기준은 같으니까 틀 안에 갇히니까 결과는 같습니까? 하나된 기준 중요한데 그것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혹은 하고 싶은 것, 있는 모습 그대로 각자의 보석을 키우는 것, 각자의 모양 그대로 세상을 이루는 것. 나만의 소중함을 찾아가겠죠. 학생 각각의 성장한 모습 바라보겠죠. 결과보단 과정, 또 현재보다 미래, 진흙과 미에 그 위에 가지에 맺힐 열매들을 위해 과정을 바탕으로 평가, 또 평가를 바탕으로 피드백. 학교 생활 기록부 종합성장보고서 따스히 지켜보겠어. 난 너를 믿거든. 그건 성장의 밑거름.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앞에서 선착순 3명 잘라. 그게 학교는 아니잖아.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줄줄줄 세워 세워 세워. 앞에서 선착순 3명 잘라. 그게 학교는 아니잖아. 이쯤에서 팩트 체크 시스템에 대해 오해 풀어야 해. 지금 필요한 건 발전을 위하는 건설적인 비판. 첫 번째, 셀프 생기부에 대해 학생 작성한 내용 그대로 받아 적는 데면 no. 부정청탁법 위법 행위인데 왜 관심 어린 시선으로 잠재력 끌어낼게. 두 번째, 주관적 로또 학생부 교사에 따라 학생에 따라 편파를 둔다며 no. 정량적 데이터와 누가 기록 근거해. 총보다 강한 펜 그 무게를 잘 아는데. 세 번째, 사교육 조장 컨설팅 받아야 관리가 된다고 함 no. 정규교육 과정 내 활동들만 기록. 지금도 사교육 절감을 위해 발로 뛰는 모든 선생님의 지도.